2024년 7월 14일 띠별 오늘의 운세. 쥐띠 오늘의 운세. 48년생 오늘은 인내와 참을성의 힘이 발휘되는 날입니다. 결국 이겨내고 나면 그 기다림이 큰 보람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힘들더라도 참아내세요. 그 끝에는 생각지 못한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60년생 오늘은 특별한 초대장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 새로운 인맥도 쌓고 뜻깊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열린 마음으로 좋은 기회를 받아들이세요. 72년생 오늘은 이동하거나 여행을 떠날 기회가 생깁니다. 이 여행은 당신에게 새로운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장소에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세요. 84년생 오늘은 무리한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날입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을 기억하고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49년생 배우자와의 다툼을 피하기 위해서는 오늘 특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갈등을 일으킬 만한 말이나 행동을 자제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61년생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이 오늘의 관건입니다. 충돌 상황에서 냉정하게 대처하고 흥분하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독여야 합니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 불필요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73년생 마음을 비우면 모든 것이 편안해집니다. 기대와 욕심을 내려놓으면 예상치 못한 즐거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며 하루를 보내보세요. 85년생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며 대화하고 겸손한 자세로 임하는 것이 오늘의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50년생 오늘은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표명하는 날입니다. 상황에 따라 쉽게 흔들리지 말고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타인에게는 물론 자신에게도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62년생 오늘은 다른 일에 신경 쓰기보다는 현재 맡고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자신의 업무에 몰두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의 소음에 흔들리지 마시고 목표에 집중하세요. 74년생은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때론 너그럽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흐름에 몸을 맡겨보세요. 지나친 불안감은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오늘을 보내세요. 86년생 여러분에게는 좋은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최근 들어 고민하던 문제가 해결될 조짐이 보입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토끼띠 오늘의 운세. 51년생 여러분께는 귀인이 찾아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63년생 여러분은 오늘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즉시 처리하는 것이 운세를 좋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게으름은 금물입니다. 75년생 여러분은 다툼의 기운이 있으니 특히 상대방과의 충돌을 피하고 차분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신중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87년생 여러분은 기쁜 소식을 접하게 될 전망입니다. 당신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따를 것이니 기대해도 좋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52년생 다른 사람의 사소한 잘못을 굳이 지적하기보다는 관대하게 넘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관대함이 오히려 더 큰 신뢰와 존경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64년생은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는 것이 오늘의 덕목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할 수 있는 날이니 특히 화를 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감정 조절이 곧 자신의 운을 좋게 만드는 길입니다. 76년생은 바쁘기는 하지만 실속이 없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업무에 휘말리기보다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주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88년생은 업무상 실수를 주의해야 합니다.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신중하게 일처리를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53년생 오늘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많은 것을 베풀 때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주면 그에 따른 긍정적인 일들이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베풀면 베풀수록 운세가 좋아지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65년생 건강과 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외출 시에는 조심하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십시오. 특히 급작스러운 신체 변화나 통증이 있다면 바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77년생 오늘은 기회가 당신 편에 있습니다. 그동안 바랐던 일이나 목표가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자만하지 말고 끝까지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89년생 오늘은 대인관계를 조심해야 할 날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의견 충돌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길 바랍니다. 특히 감정을 잘 다스리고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54년생 오늘은 솔직함이 키워드입니다. 지금껏 숨겨왔던 마음이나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다양한 문제들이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솔직해짐으로써 뜻밖의 득을 볼 수 있는 날입니다. 66년생 직장에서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전부터 준비하거나 계획했던 일이 있다면 지금이 실행할 때입니다. 변화가 두려울 수 있지만 새로운 기회로 다가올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78년생 부동산과 관련하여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운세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거나 기존 부동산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큽니다.
주식이나 다른 재택 사업보다는 부동산에 주목해보세요. 90년생 지나친 욕심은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무리하거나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큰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 55년생 양띠에게 있어 마음속 깊이 품고 있던 생각을 현실로 옮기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어느 때보다 자신의 직관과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새로운 시도를 통해 균형 잡힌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67년생 양띠는 오늘 특별히 자신의 이미지와 명예를 지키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크게 이슈가 될 수 있으므로 언행에 주의하고 무리한 행동은 삼가세요. 신중하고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합니다. 79년생 양띠는 고집을 좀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은 오늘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접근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91년생 양띠는 상대방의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피하고 원활한 소통을 위해 상대방의 입장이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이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56년생 원숭이띠에게 좋은 소식이 있는 날입니다. 자녀로 인해 큰 경사나 기쁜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 이를 기뻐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자신의 잘못을 빨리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존심보다는 상황을 원활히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하게 잘못을 인정하면 오히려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80년생 원숭이띠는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합니다. 지나간 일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를 낭비하는 일입니다. 과거를 반성하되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하세요. 92년생 원숭이띠에게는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재물운이 상승하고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잘 활용하고 긍정적인 자세로 임한다면 더 큰 행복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57년생 오늘은 계약이나 문서와 관련된 일이 생기게 되는 날입니다. 중요한 서류에 서명하기 전에 꼼꼼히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으니 긴장하지 말고 긍정적인 자세로 임하세요. 69년생 그동안 계획했던 일이 드디어 성과를 보게 됩니다. 꾸준히 노력해온 덕분에 결실을 맺게 되는 시기이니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목표를 이루었으니 이제는 새로운 계획을 세워 도전해보세요. 81년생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라고 합니다. 쉽게 생각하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모든 일에 신중하게 대처하고 한 번 더 확인하는 과정을 거친다면 실패를 피할 수 있습니다.
신중함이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93년생 오늘의 할 일은 절대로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일을 미루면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제때 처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58년생 다른 사람의 말은 가려서 들어야 한다. 오늘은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조언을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잘못된 정보나 오해로 인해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 자신의 판단력을 믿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70년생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라. 오늘은 당신의 재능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에 임하세요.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82년생 물러갈 때와 나아갈 때를 알아야 한다. 현명한 결정을 위해서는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무모한 도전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94년생 친구의 말에 너무 현혹되지 마라. 친구의 조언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판단과 느낌을 믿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여러 방향으로 깊이 생각해 보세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 59년생 분들은 오늘 특별히 지나친 음주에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주는 피하고 자신의 몸을 아끼는 것이 필요합니다. 71년생 분들에게는 긍정적인 이성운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새로운 인연을 찾거나 기존의 인연을 더 돈독히 하는데 집중해보세요. 83년생 돼지띠 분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시작을 꿈꿔보세요. 부정적인 기억을 지우고 밝은 미래를 위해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95년생 분들은 특히 다른 사람과 다툴 수 있는 운세가 보입니다. 오늘 하루는 감정을 잘 다스리고 갈등 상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와 배려를 통해 평온한 하루를 보내세요.